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요청에 의해서 자, 자도사가 시험 범위 때문에 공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게 찍어달라고 해서 여러분들 위해서 어, 자도사를 찍겠습니다. 세 시간을 찍을 테니까 시험 공부하는데 도움이 되길 바라고, 선생님이 해준 말들을 이해하고, 고전시가의 공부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가장 기본적으로 이렇게 긴 작품들은 전체 맥락과 내용을 이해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어, 아주 쉬운 방법 중에 하나는 어차피 시험 범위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주어지는 자료, 여러분의 제공하는 자료를 잘 읽어보고, 특히 전체적인 해석을 여러 번 읽어본 다음에 아, 전체적인 내용이 이런 거구나 라고 생각하고 그 다음에 세부적인 내용을 공부하는 게 굉장히 많이 도움이 될 겁니다. 네, 그런 식으로 공부하시기 바라고, 이 수업은 자도사를 공부하는 좀 도움이 되길 바라는 마음에서 수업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뒤편의 삼 번 문제를 보면 보기를 통해서 우리가 이 시에 대한 전체적인 맥락을 한번 이해해 봅시다. 자, 조우인이라는 이 글의 시인이 되겠죠? 자, 인목대비를 유폐가 됐는데, 인목대비가 유폐가 됐는데 이를 안타까워해서 시를 지었어요. 그런데 그 당대의 대북파들이, 대북파들이 이거는 어, 광해군에 대해서 임금한테 개기는 거다, 임금한테 불손한 마음을 먹고 있는 거다 라고 모함을 하게 되고, 이로 인해서 삼 년 동안의 옥고를 치르게 됩니다. 감옥에 갇혀 생활을 하게 돼. 감옥에 갇혀 생활하면서 자신은 죄가 없다 혹은 억울하다 라는 생각을 많이 했겠지. 그 억울한 심정이 이 작품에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특히 이 시는 화자가 여성으로 설정되어 있고, 그 여성적 화자, 여성인 화자가 사랑하는 임에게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는, 헤어진 임에게 안타까운 마음을 표현하는 내용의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고전 시가 중에서는 특히 가사 작품 중에는 이러한 형태로 써진 것들이 굉장히 많고, 송광영철의 사미인곡, 속미인곡 같은 특히 가사 작품에서 양반들이 이러한 상황을 좋아했습니다. 사랑하는 님이 헤어진 님에게, 그러니까 사랑하는 화자, 님에게 화자가 자신의 마음을 고백하는 형태. 그래서 이런 것들을 임금에게 바치는 연군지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마음을 담아낸 작품들이 굉장히 많다. 이 작품 역시 그런 내용 중에 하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자, 여러분 보면 알겠지만 제목은 자도사입니다. 제목인 자도사는 스스로를 위로한 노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자, 스스로 무엇을 어떻게 왜 자기를 위로할까라고 생각을 해보고, 어떻게 해서 자신에게 정신승리를 부여했는지 생각을 해봅시다.
자, 인생이 몇 날이며 이내 몸을 어이할꼬. 가사의 전형적인 모습이 보여주죠. 인생이 몇 날이며 이내 몸을 어이할꼬 사음보입니다. 가사문학의 전형적인 특징이죠. 사음보의 율격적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인생이 몇 날이냐, 뭐 자기 삶이 얼마나 있으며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 라고 하는 혼란스러운 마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첫 행부터. 주렴을 손수 걷고 옥계에 내려가서, 주렴은 발이라고 했죠. 부녀자들이, 특히 부녀자들이 앞 자신의 방 안이 일차적으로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해서 문 대신에 이렇게 쳐놓은 발을 주렴이라고 하고, 주렴, 그러면 주렴을 걷어야 밖이 보이겠죠. 옥계, 옥황, 옥계, 그러니까 여기는 계단입니다. 궁궐의 계단에서 내려가서 오색구름 깊은 곳에 님 계신 데를 바라봤습니다. 아, 님과 함께 하지 않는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님과 함께 하지 않기 때문에 님의 계신 데를 바라보겠죠? 님의 계신 데를 바라봤어. 님을 보고 싶어서. 그랬더니 문이 있는데 안개가 껴있고 창이 있는데 구름이 껴있어요. 안개와 구름은 님을 보게, 보고 싶은데 님을 볼 수 없게 하는 장애물들이겠죠? 가렸구나. 저런 장애물들이 님을 보지 못하게 막고 있습니다. 자, 이 시가 지어진 작중 상황을 고려해보면 화자가 모함을 얻고, 그죠? 옥고를 갇히게 되죠. 그죠? 그러면 자신을 모함한 왕에게 자신을 모함한 대상들이 있겠죠. 그죠? 아까 보기대로 하면 대북파. 그러면 이 모함한 대상들이 바로 이 안개와 구름에다가 비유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죠? 자, 인연이 없지 않아서 하늘이 아셨는가? 오, 하늘이 나의 마음을 알았는지 인연이 없지 않아서 인연이 다 있어서 임금을 만날 수 있었어. 자, 외로운 청란으로, 청란이라고 하는 것은 봉황과 같은 거라고 했습니다. 봉황은 궁, 뭐, 실제로 존재하지 않는 새죠. 닭 같은 생겼다고 하지만 본 적은 없고 그냥 상상 속에 존재하는 시조 같은 것들인데 청란 역시 그러한 겁니다. 청란으로 광한궁에 날아올라갑니다. 광한궁은 달 안에 있다고 하는 궁궐입니다. 어, 옥황상제가 산다는 곳이죠. 그러면 도교 속에서 옥황상제가 사는 이 곳은 현실적으로 뭘 비유하냐면 임금이 살고 있는 궁궐을 비유합니다. 자, 내가 궁궐까지 날아가서, 자, 듣고서 못 보던 님을 첫낮에 잠깐 뵈니, 아, 들어보기만 하고 한 번도 뵙지를 못했던 님을 내가 처음으로 잠깐 만났어. 만났더니 내 님은 이뿐입니다. 일편단심을 말하는 것이겠죠. 내 님은 한 명밖에 없어.
너무 사랑하는 거야. 반갑기를 가늠할까? 가늠할 수 없다. 고전시가에서 화자의 정서를 강조하는 가장 보편적인 수단이 설법이죠. 이렇게 뵙고 다시 뵐 일을 생각했어. 이제 님을 계속 보고 싶을 거 아닙니까? 삼천 명의 미인이 있고 궁궐이 고운 여인이 있습니다. 아, 임금의 주변으로, 임금의 주변으로 삼천 명이나 되는 미인들이 존재하고 있으며 고운 여인들이 좌우로 펼쳐져 있습니다. 이렇게 아름다운 여인, 시적 화자를 여성으로 설정한다고 했죠. 그러면 삼천 명의 미인과 고운 여인들이 있는데 자신을 너무 초라하게 느껴지는 거겠죠. 수줍은 빛바랜 화장을 어디 가서 자랑하며 탐탁지 않은 태도를 누구에게 자랑할까? 자, 대구적인 표현을 통해서, 그죠? 나의 빛바랜 화장, 화, 그 다음에 화자를 탐탁지 않게 여기는 태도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임금과 이별할 수밖에 없었던 거겠죠. 그러니까 임금과 임과 이별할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난간에서 피눈물을 흘리고 그래서 옥경을 떠나왔습니다. 옥경이 어디냐? 임금이 사는 곳, 옥황상제가 사는 세상이 옥경이고, 옥경을 떠나서 이제 어디로 내려오냐면 하계로 내려왔습니다. 하계는 인간 세상입니다. 자, 옥경에 사는 존재가 하계로 내려왔다는 겁니다. 이것을 우리는 적강이라고 합니다. 하늘나라에서 인간 세상으로 내려왔다. 선녀 혹은 뭐 천상의 존재가 인간 세상으로 내려왔다라고 하는 것을 적강이라고 하고, 이런 적강 모티프를 활용한 작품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까 말했던 사미인곡, 송민곡을 비롯하여 굉장히 많습니다. 자, 인생이 박명이 이처럼 생겼다가, 인생이 박명한 겁니다. 박명하다고 하는 것은, 자, 여기 미인박명이 존말이죠. 본말이 아니고 그런 뜻이죠. 자, 박명은 기구한 삶을 말하는 겁니다. 박복한 삶. 예전에 미인들은 주변에서 가만두지 않았기 때문에 박복한 삶을 살 수밖에 없었는데, 자, 인생이 박복합니다. 어, 이처럼 생겼다가 내 인생이 너무 박복한 거야. 쓸쓸한 십 년 세월의 그림자를 벗을 삼고, 내 벗은 아무도 없어. 뭐밖에? 그림자밖에 없는 거죠. 그 세월을 십 년 동안이나 사는 겁니다. 여기서 십 년은 진짜로 화자가 물리적인 시간을 십 년을 살았다는 것보다는 아, 십 년이나 되는 긴 시간을 비유적으로 표현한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쉬운 마음에 혼자 하는 말이니 님은 내 임이다. 나를 어찌 버리시는가? 아, 이것은 원망의 표현이겠죠. 내 님이 나를 어찌 버리시지? 생각하면 그 안이 불쌍한가? 자기 자신을 위로하고 있습니다.
정조를 지키면서 귀신께 맹세했습니다. 귀신, 우리가 생각하는 그 귀신이라기보다는 신에게 맹세했다 이런 말로 해석하는 게 좋겠죠. 좋을 때가 돌아오면 다시 뵐까 했습니다. 끝까지 나는 님 한 정조, 님만을 섬기면서 다시 뵐 날만을 기다리고 있었더니 과연 그 믿음이 통해서 전혀, 아, 완전히라고 했죠. 우리 일 학기 시험에서. 내 님이 나를 완전히 버린 건 아니어가지고 삼천리 약수의 청초사를, 청조사를 건너옵니다. 자, 약수는 밑에 보면 나와 있지만 부력이 전혀 없는 강물이라고 하죠. 그래서 아무것도 떨 수가 없어. 배가 뜰 수 없기 때문에 사람조차도 수영할 수, 부력이 있어야 수영을 할 텐데 건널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아무도 건널 수 없는 장애물. 그래서 약수라는 말은 고전시가 속에서 장애물로 많이 나옵니다. 그런데 그 약수를 청조사가 건너오는 겁니다. 파랑새가 건너오는 거죠. 파랑새가 건너와서 나에게 님의 소식을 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님의 소식을 반갑게 듣겠구나. 여러 해 헝클어진 머리, 당연하죠. 임금과 헤어져 있던 오랜 시간 동안 나는 나를 꾸미지 않았겠죠. 볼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그래서 그러진 머리를 이제 집어 꽂고 빨리 서둘러서 님을 보기 위해서 나서는 겁니다. 두 눈에 눈물이 났었죠. 지난날의 상황을 알 수 있어. 외로웠던 분도 아니 말라. 먼 길을 먼다 않고 허이허이 돌아왔습니다. 허이허이 허적허적. 그죠? 음성 상징을 통해서 급하게 님을 찾아 떠났던 마음을 혹은 상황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던 얼굴을 본 듯 만 듯 하고 있어. 그러니까 그렇게 그리워하던 얼굴을 차마 제대로 똑바로 쳐다보지 못하고 그냥 슬핏슬핏 보는 거야. 말도 제대로 못 나눠보고. 심술궂은 시샘은 어찌하여 한단 말인가. 그렇게 님을 제대로 쳐다보지도 못하고 있는데 내 주변에, 자신의 주변에 심술궂은 신샘, 자신을 모함하던 대북파, 자신을 모함해서 쫓아낸 존재들이 시샘해서 어, 어찌하여 한단 말인가. 안타까움의 표현 혹은 분노의 표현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 시샘하는 존재들이 어떻게 하냐? 알록달록 무늬를 짜서 비단을 만들듯이 비유하는 거죠. 비단은 그 자체로 하나의 단위여야 하는데 알록달록 무늬를 짜는 겁니다. 그럴싸하게 거짓으로 만들어내서 가짜 비단을 만들듯이 이 소리야. 그렇게 되면 옥돌리 시파리가 온갖 허물을 지어내니. 아, 아까 옥돌이의 이 시파리는 가짜 비단을 만들어내는 존재들이겠죠. 나를 모함하는 존재들. 그죠? 그래서 온갖 허물이 바로 비단이죠. 그러니까 비단에다 비유한 거예요. 어. 비단, 가짜 비단을 만들어내는 것처럼 나에게 온갖 허물을 갖다 붙이는 겁니다. 내 몸에 그렇게 되니 내 몸에 쌓인 죄는 끝이 없어. 없거니와 하늘에 해가 있어. 이미 짐작을 안 하실까? 물론 내 죄가 끝이 없어. 내가 죄도 있어. 이제 있게 잘못한 게 있겠지, 있겠지만 하늘에는 해가 있어. 그것을 보고 님이 짐작 안 하실까? 무엇을 내가 모함받고 있다는 것을. 그럼 이때 해는 임금 화자가 상황을 판단할 수 있는 근거라고도 볼 수 있고, 아니면 님이 여기 설정된 왕이 어떤 지성, 그러니까 지적 능력, 올바른 판단력 이런 것을 통해서 나의 상황을 알아주지 않을까라고 해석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하늘의 해는 임금이라고 볼 수도 있고, 임금이 자신을, 자신의 상황을 판단할 수 있게 하는 근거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하여튼 무엇에든 기대고 싶은 거겠죠. 그것이랑 던져두고 서러운 뜻을 말하려고 하니 백년 인생에 이내 임 만나보아서 산과 바다에 맹세한 사랑의 첫 말씀을 믿었더니, 백년 인생, 진짜로 백년 사는 건 아니지, 이런 긴 인생에 님을 만나서 자, 산과 바다에서 사랑의 첫 말씀, 영원히 너만을 따르겠다, 영원히 너만을 좋아해 주겠다 라고 하는 첫 말씀을 나는 믿었던 거죠. 믿었는데 그 사이에 무슨 일로 이 맹세를 버려두었는가, 안타까운 원망의 표현이고, 옥 같은 얼굴을 홀로 두고 그리워하는가, 여기서 옥 같은 얼굴의 원관념은 당연히 임금이겠죠. 이 아름다운 얼굴을 홀로 두고 그리워할 수밖에 없어. 왜? 쫓겨났으니까. 사랑이 싫증이 났던가, 나의 박복한 탓이런가. 말하면 목이 메이고 생각하면 가슴이 끔찍하다 라고 하는 안타까움의 표현이 들어가 있습니다. 중요. 풍상이 섞어치고 수많은 꽃이 떨어집니다. 풍상은 바람에 서리가 섞이는 거죠. 늦가을의 칼바람 같은 거야. 칼바람이 치는 힘겨운 현실에 그래서 수많은 꽃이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여러 떨기 국화는 누구 위해 피었으며, 자, 이 국화는 보통 문학 속에서 죽음을 상징하기도 하지만 늦가을에 피기 때문에 절개를 상징하기도 합니다. 절대 굽히지 않는 신의, 그죠? 그래서 누굴 위해 피었을까요? 누굴 위해 피었을까요? 당연히 임금을 위해 피었겠죠. 그런데 임금을 피어있는 나의 절개가 꽃이 떨어지게 생겼어. 지게 생겼어. 어, 지겠다는 것은 아니고 그런 상황이 힘겨운 상황이야.
천지가 얼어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힘겨운 상황이야. 삭풍이 몹시 불어요. 하루를 볕을 쬐는데 열흘 추위 어찌할까. 하루를 볕을 쬐는데 하루라도 볕을 쬐는다 해도 열흘 추위, 십 일 동안의 추위가 계속되니까 이 힘겨운 현실을 극복하기가 너무나 힘겨워. 힘겨운 현실을 열거하며 표현하고 있습니다. 은침을 빼내어서 오색실을 꿰어서 실에 침을 빼어서 님의 터진 옷을 깁고자 하건만은, 아, 님을 위한 화자의 정성이겠죠. 무엇인가 해준다고 하는 것은 무조건 정성이고, 천문 구중에 갈 길이 아득합니다. 무슨 말이야? 문이 천 개나 되네. 구중 그 깊이가 아홉 개나 되네. 아, 구중궁궐의 다른 말입니다. 아, 엄청나게 멀리 있다 이 소리. 이것은 실질적으로 멀리 있다라고도 해석할 수 있지만, 물리적 거리로 해석할 수 있지만, 이것은 결국 화자와 님의 심리적 거리가 크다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아녀자의 깊은 정을 님이 언제 살피실까? 아녀자 나오는 하는 것에서 시적 화자가 여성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음력 석 달이 다 지나니, 오, 시간이 다시 음력 석 달, 그러니까 십이월이 됐어요. 봄이면 늦지. 동짓날, 음력 십이월 십이일, 자정이 지난밤에 돌아오니 동짓날에는 팥죽을 흔히 먹습니다. 팥죽은 귀신을 쫓는다는 의미가 있죠. 그래서 집집마다 대문을 차례로 연다 합니다. 왜? 귀신이 나가라. 이런 게 풍습이죠. 하지만 자물쇠를 굳게 잠궈서 침실을 닫아버렸습니다. 남과 나는 대조되고 있습니다. 남들은 귀신 쫓으려고 대문을 활짝 열고, 하지만 나는 남들과 폐쇄적으로 닫고 있어. 그러니 눈 위에 서리는 얼마나 녹았으며 서리가 얼마나 녹았는지 알 수가 없으며 매화가 몇 봉우리가 피었는지 알 수가 없는 겁니다. 역시 대구적인 거죠. 단절되어 있으니까 시간이 어떻게 가는지 세상의 변화를 알 수가 없어. 간장이 다 썩어갑니다. 구복간장. 내 간과 장기가 썩어 들어가는 끊어지는 듯한 고통. 그리고 넋조차 영혼이겠죠? 그쳤으니 멘탈이 붕괴됐습니다. 천줄기 눈물은 피되어 솟아나고 담벽 청등은 빛조차 어둡구나. 벽에 걸려있는 불을 밝히기 위한 등은 뭐야? 그것조차 어둡습니다. 시적화자의 상황과 연결이 되죠. 시적화자의 외로운 처지를 알 수 있게 하는 객관적 상관문입니다.
황금이 많으면 매부나 하려마는, 자, 여기는 고사에서 인용이 된 거죠. 매부, 시를 돈 주고 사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황후가 왕이 자신을 멀리하려 하자 문학을 좋아하는 왕의 마음을 들기 위해서 돈을 주고 시를 사서 자기가 지은 것처럼 읽어줬더니 왕에게 다시 사랑을 받았다는 고사에서 인용을 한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돈이라도 있으면 이런 거라도 해서 할 수 있겠지만 할 수가 없어. 가난하니까. 백일이 무정하니, 백일은 하늘에 떠있는 밝은 해죠. 이것은 임금을 상징한다 볼 수 있고, 백일이 무정하니까 임금의 정이 없는데 뒤집힌 동이에 빛을 쏘냐? 비치지 않아. 햇빛이 자신에게 비치지 않아. 이 뒤집힌 동이는 자신의 처지라고 볼 수 있겠죠. 동이가 이렇게 오목하게 있어야 물이 다, 물을 받아놓으면 거기에 자신 얼굴이 비칠 텐데 뒤집혀 버렸으니, 그죠? 해가 비칠 수가 없죠. 백일이 무정한 상황, 임금이 나에게 아무런 마음이 없으니 자신의 상황은 뒤집힌 동이하고 똑같은 겁니다. 평생 동안 쌓은 죄는 다 나의 탓이옵니다. 자기를 탓하고 있고, 언어의 공교가 없고 눈치가 몰라 가는, 언어의 공교가 없다. 아, 말재주가 좀 없다. 어, 그리고 눈치가 몰라, 눈치가 없다. 지난날의 자신의 상황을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풀어서 헤아리고 다시금 생각해 보니까, 아, 조물주의 처분을 누구에게 물으리요? 이것은 다 누구의 뜻이다? 조물주의 처분이다. 운명론적 세계관입니다. 다 조물주가 이렇게 한 거야. 어쩔 수 없는 거지. 창에 비친 매화가 달에 가느다란 한숨을 다시 짓고, 창에 비친 매화, 달이 가느다란 한숨을 짓고 있습니다. 혹은 이것을 바라보면서 내가 한숨을 짓는 거죠. 그죠? 그러면 역시나 창에 비친 매화와 달은 시적 안타까움을 드러내는 객관적 상감입니다. 아쟁을 꺼내어 원망의 노래 슬빛하니, 원망의 노래를 연주를 하는데 갑자기 거문고 줄이 끊어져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원망의 노래조차도 할 수가 없어. 시원하게 욕이라도 하고 싶은데, 그죠? 안타까움을 표현하고 싶은데 그럴 수가 없어. 그래서 차라리 죽어서, 죽어서 자규의 넋이 되어, 자규는 소촉새를 말하는 것이죠. 자, 소촉새와 두견새, 귀촉도 이런 것들은 전부 다 우리 민족의 한을 상징하는 소재로 시에서 활용이 됩니다. 주로 밤마다 이화의 피눈물 우러내어, 이화 배꽃에 피눈물 우러내어서 오경의 잔원을 섞어서 새벽 세 시에서 다섯 시 아주 해 뜨기 직전 그 깊은 밤에 잔원을 섞어서 님의 잠을 깨울 거야. 어때? 자규의 넋이 되어 님을 깨울 거야. 적극적으로 님에게 자신의 마음을 표현할 거야. 뭐 이런 겁니다.
자, 전체적으로 임과 이별한 시적 화자의 상황이 잘 드러나 있으며 시적 화자의 정서가 주로 안타까움, 원망 뭐 이런 것들이 직접적으로 잘 드러나 있는 시가 되겠습니다.